야, 여기 옆에서 잘해줘야 된다. 어? 이거 틀리면 족된다.
예.
야, 나와봐. 뭐라고? 흥민씨 29, 96에 있다고? 확 좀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흥민씨 구제 아이템 사러 갔다 좆됐다고 못 들어온다고? 축하드립니다. 자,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아, 맞다. 같은 문파구나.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그래도 이제 흥민씨가 그 안 좋은 일이 있어야 돼요. 안 좋은 일이 많이 있어야 그래야 좀 정신을 차릴 수 있습니다. 예. 자, 야, 1등하면 용마제 8건.
이거 1등하면 뭐 줘요?
한 번 더 지을 수 있어. 나와봐, 나와봐! 아, 나 이 새끼 존나 짱나네. 이 새끼 뭐하는 새끼냐? 이 새끼, 아, 몸에 딱 연두색 페인트 칠한 새끼 조급한 아이. 이게 딱 나네, 지금. 야, 나와봐! 야, 조급한 새끼야. 아, 나와봐, 미친 새끼야. 야, 그리고 좀 이간질 좀 하지마. 누구 충신이다, 누구 방송이다, 막 그런 짓 좀 하지마. 나한테 아무도 안 통해. 나는 방송 옛날에 내가 바람은 짬밥이어서 방송은 짬밥이 있어서 너희가 이간질해도 안 통해. 꺼져 좀 제발. 너희가 그렇게 오, 자, 시작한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자, 부음 좀 풀자. 야, 부음 좀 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자, 외톨이 저 혼자 산다는 얘기죠? 자, 이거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아, 용무기 풀어, 용무기 풀어, 용무기 풀어. 용마제 시검. 야, 너 왜 렉이냐? 렉이? 야, 나 렉 같은데? 야, 나 안 나오는데? 야, 렉이? 병아리는 배꼽이 없다, 빨리. 뭐야?
당연히 없지.
진짜로? 야, 빨리, 야, 네이버 네이버 쳐보면서 하자.
배꼽이 어딨어. 없어, 없어, 없어.
병아리는 배꼽이 없다. X잖아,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 새끼 시작부터 털리네.
어?
아, 씨발, 탈락이야? 야, 구제권 있잖아. 미친놈 아니야, 이 새끼 진짜. 첫 번째 문제 연습 문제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 연습 문제. 씨발, 좆될 뻔했다. 야, 이거 바로 빨리, 야, 핸드폰 꺼내, 빨리 네이버 처벌 준비하라고, 빨리.
자. 야, 네이버 처벌 준비, 네이버 처벌 준비. 야, 빨리 와서 네이버 다 처벌 준비. 여기 다 와. 다 들어와. 싹 다 들어와. 존나 빨리 가.
오케이.
야, 빨리 가야 된다.
뭐 벌써 탈락했다는 소리가 있는데 무슨 소리야?
아직 탈락한 연습 게임이었어. 연습 게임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연습 게임이었어. 자, 정신 차려, 빨리.
검색으로, 핸드폰 검색으로 주셔야
자, 문제 잘 봐, 문제 잘 봐. 내가 봤을 때 20초 주니까 최대한 빨리 할 수 있어. 자, 정신 차리고 가자, 가자. 정신 차리고 가자. 자. 내 지도에 사는 소녀 나우스. 긴장 풀으시라고 드렸는데 귀엽게 봐주시고. 닥쳐 이 미친 씨발 운영자 미친년아. 닥쳐 이 씨발 사행성의 미친년아. 어?
GM 도움.
야, 바람 내가 솔직히 이렇게 준 거 아니야? 그러면 나는 탈락시키면 안 되지. 자, 명조 아닌데요? 저 맨날 넥슨 욕인데 어린이날.
오, 이거 뭐야?
오, 오지.
아이씨, 멋있다.
아니 근데 방정환 선생님이 소파 방정환
아, 못 봤어, 씨.
맞아요, 소파 맞아요.
맞죠?
네.
방정환 선생님 맞아. 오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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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호가 소파 맞아요. 네.
이거 오야, 오.
오, 가, 이거 오 간 거야, 지금?
아, 이거 쉬운 문제 나오는구나.
아, 저기 있구나, 선택.
문제가 어디 있어?
아니 방정환 선생님 호가 혹시 그게 아닐까봐.
나왔어요.
그 소파가 아니실까봐. 자,
맞죠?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쉽네.
오케이. 자, let's go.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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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케이, 3579명 존나 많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내가 봤을 때 1000명 탈락한 것 같아요. 어제도 4000명, 오늘 4000명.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비감 때문이죠. 예. 자, 그러니까 이거 아이템 주세요, 저 좀. 자. 어우! 에이! 아, 저 빨리빨리 문제 좀 내. 아, 씨. 야, 문제 직접 검색해서 하냐, 설마?
타자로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면은 이거, 그거네. 자동이네, 자동.
야, 빨리빨리 다, 야, 빨리.
켰어, 켰어, 켰어. 네이버 켰어, 네이버 켰어, 네이버 켰어.
네.
야, 네이버 켜, 네이버 켜. 자, 우리 정신 차리자. 에이! 에이!
아, 시간 존나 끄네. 감스트 마냥.
야, 빨리빨리 하라고, 새끼야. 아, 문제 존나 안 내.
아, 힘들어. 아, 문제 이렇게 안 내.
이 새끼 네이버에서 문제 검색하고 있냐?
와.
어?
GM 도우미 도움이지.
아, 존나 열받네. 야, 내가 세 개 한번 날려?
그래, 그래.
뭐야?
어, 지금 정답 나온 거 아니야?
아동복지법에 의해
오 아니야?
뭐야? 맞아?
아래 11시에
야, 너 X, X, X.
뭐 했어?
X 같아, X 같아.
X 했어, 그래서?
어린이.
X 같아, X 같아.
X래, X. 아니래? 5래?
O 맞다고?
X라고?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좀, 야, 너 하지 마. 너 씨발, 미친 새끼야, 진짜.
37년 아니에요? 내가 오랬잖아.
왜?
내가 오래,
X 했어요?
와, 진짜, 진짜, 와, 진짜 정색을 하네.
야, 나가, 나가. 어우, 씨, 씹대, 이 새끼, 진짜, 나가.
내가 오랬잖아.
자, 니 완전.
너 아니다.
다음 욕바지 너야.
아.
다음 욕바지 너야.
6년부터 5월 5일로 고르면 되지.
바통 터치.
아, 이미, 이거 구제권 써버렸네. 아.
문제가 너무, 너무 막 그거야.
끝난겨?
개빨리 없어져.
무조건 없어요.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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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구제권 있어. 아직 탈락 아니야. 아. 야, 야, 부조연아. 야, 너 어떻게 알았어?
근데 내 눈이 뭐
어? 야, 부조연아, 너 어떻게 알았어? 아, 나도 왠지 오 같았는데, 진짜. 아. 감스 방송 보고 광탈했다고요? 죄송합니다. 근데 구제권을 사놓으셨어야지.
무슨 거야?
부조연 서울대생이라고? 어린이날은
1985년?
어린이날 1985년부터. 뭐야.
맞는 거 아니야?
오야?
맞는 거 같아.
맞아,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기념 그런 날, 뭐 접시 뭐, 접시 구하네요.
국민 그 접시가 기념 접시가 있대.
야, 오 아니야, 오 아니야?
오 아니야?
오 맞는 거 같아.
X라고?
1975년.
아니, 75년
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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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75년부터 75년.
아!
와, 제발!
아!
좆될 뻔했습니다!
아, 나 못 있겠다, 못 있겠다.
오, 제발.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안돼 안돼.
여기 앉아.
야, 꺼져, 미친 새끼야, 너도.
야, 꺼져, 꺼져, 꺼져. 다시 바통 터치.
야, 꺼져, 꺼져. 이 쓰레기 새끼 아니야.
어.
다시 바통 터치.
어. 나 이거 기념 접시래갖고,
오, 나 살았어, 살았어.
깜짝 놀랐네, 씨.
와, 씨.
와, 나 살았어. 좆될 뻔했다.
어.
아, 난 접시에 낚일 뻔했어.
어, 나 저 접시 낚일 뻔했어.
야, 구글로 검색해, 구글로. 와.
야, 구글 가자, 구글 가자.
구구야, 구구이 좋아, 구구이 좋아. 나 구구이 좋아.
구글로 돼, 구글. 구글이 좋아요.
어.
야, 일단 11번까지만 무조건 가자. 야, 시청자 믿고 가자, 시청자 믿고 가. 가청자 믿고 가자. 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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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0명 탈락했다. 2,000명 탈락했어.
오. 아.
와, 2,000명 탈락했다. 야, 2,000명 탈락했다. 자, 정신 차리자. 오, 2,000명 탈락했습니다. 라라라라라라. 자,
저 진짜 이거 5, 6, 7, 8.
아, 그래요? 오, 자, 선수 달리고 선수. 최초의 어린이날 생긴 나라는 인도이다.
인도라고?
최초의 어린이날은 인도. 뭐야, 세계 최초 쇄빙 LNG선 러시아의 인도. 이거 뭔 말이야?
X 그냥 우리나라야, 우리나라.
아니, 오야.
아니, X야.
X야.
X.
X야.
아!
X 맞는 것 같아. X 맞는 것 같아.
내가 방금 검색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최초.
아.
아유.
아. 나가요.
아, 잠깐만.
아.
인도가 아니고
우리나라지.
우리나라야, 우리나라야.
사람이래요?
우리나라.
방장 선생님 만드는 거야.
아.
방종 내라 미스터 그리로 방종 미스터
한국 맞네.
이따 보자.
뭐. 자, 여러분들
한국 맞네.
당연하죠.
저 흥민 씨 방송 가서 응원이나 해주세요. 네, 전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밖에 없어.
<laughs> 자, 가겠습니다.
그만.